시절이죠. 근데 내 개인적으로 가장 어두웠던 시절이야. 그렇게 사는 거 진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피폐해지는 걸 그때 당시에 돌이켜보면 되게 많이 느꼈어요. 되게 어- 그러니까 감정이 되게 안 좋아. 되게 쉽게 우울함이 찾아와요. 쉽게 우울함이 찾아와요. 그렇습니다. 사람 만나는 게 중요하죠. 그때는 사람도 안 만났거든. 자, 진행합시다. 오늘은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연립방정식 파트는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연립방정식 파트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 뭐 있어?
저 원래 저랬어요.
어, 원래 저랬어. 연립방정식 파트는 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주제는 아니라서 간단하게만 좀 이야기하면 원래는 일 차식과 일 차식을 연립하는 거였죠. 그쵸? 그게 아니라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합니다. 일 차식과 일 차식을 연립할 때는 뭘 썼어요? 가감법 또는 대입법을 쓰자고 했지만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할 때는 오로지 대입법만을 사용합니다. 얘를 여기다 대입해요. 대입하면 결국 이 차 방정식이 되니까 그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두 쌍이 등장이 됩니다. 만약 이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는 경우라면 어떻게 되냐? 둘 중에 하나가 일반적으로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는 애, 그러니까 는 영인 애가 있어요. 얘를 인수분해해서 그걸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이걸 비슷하죠? 똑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네 쌍의 해가 등장하게 돼요. 이게 이제 연립방정식을 푸는 아이디어예요. 가감법은 이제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대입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요. 대입법을 이용해 문제를 푼다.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형태가 있는데 우리가 대칭식, 대칭, 그놈의 대칭형, 대칭형 연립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어, 일반적으로 x 더하기 y를 뭐 u, 엑스와이를 v로 치환하고 식을 재구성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x 플러스 y는 u고 엑스와이는 v라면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이 차 방정식이 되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두 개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이용해서 새로운 식이 나오게 돼요. 근데 이것 이렇게 치환해서 식을 재구성하면 우리가 했던 이 표현과 다를 바 없게 되어 문제를 풀 수 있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세 가지 정도가 나오고요.
세 가지에 대해서 천천히 다뤄보고 그리고 추가로 나오는 개념들이 몇 개 있는데 그거 보면서 여러 가지 방정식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부등식까지 나가고 싶었는데 부등식까지 다 나가는 거는 힘들 것 같고 그냥 일부만 나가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천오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y는 삼이고요. xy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y를 x 빼기 삼이라고 해서 여기 대입을 합시다. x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란 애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데 어 뭐야, 그럼 x는 얼마가 돼요? 일이 뜨죠. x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끝났네요. 둘 더 해달래요. 답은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 천육십팔 번에서 저 대칭형, 대칭식 연립이 바로 나왔네요. 사실 이런 건 삼 차식입니다. 그래서 잘 안 나오는 주제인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걸로 생각하면은 저런 류의 문제, 우리가 흔히 아는 일 차식, 이 차식 같은 게 아니라 이상하게 생긴 애들은 이 둘로 어떻게 표현되었는가를 고민해 봐야 돼요. x 플러스 y를 u라고 엑스와이를 v라고 표현한다면 저 위에 있는 식은 u 더하기 v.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엑스와이 곱하기 x, 엑스와이 곱하기 y라서 유브이가 삼십 이렇게 되는 거죠. V는 십일 마이너스 u라는 걸 대입하면 u 곱하기 십일 마이너스 u는 삼십, u제곱 마이너스 십일 유 플러스 삼십은 영이고 u가 오 이거나 u가 육이 됩니다. u가 오면 v는 육이 되고요. u가 육이면 v는 오가 돼요. 그에 따라서 x 플러스 y가 오고 엑스와이가 육인 것과 x 플러스 y가 육이고 엑스와이가 오인 거를 풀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왜 대칭형, 대칭식이라고 표현되냐면 이 x랑 y를 바꿔도 아무런 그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x랑 y가 대칭형이다 라는 표현으로 나온 겁니다. 더해서 오고 곱해서 육인 거는 그냥 우리가 눈대중으로 할 수 있으니까 x는 이, y는 삼과 x는 삼, y는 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는 x가 오, y는 일과 x는 일, y는 오. 이 지금처럼 x랑 y가 바뀌어도 전혀 상관, 무조건 성립한다. 이래서 대칭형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치환을 해서 u랑 v에 대해서 구해주고 그 다음에 끝난 게 아니라 u랑 v를 다시 숫자 엑스와이로 돌려서 각각의 연립방정식을 취해주면 된다는 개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자, 이거를 이제 점으로 나타내달래요. 이 콤마 삼, 삼 콤마 이, 일 콤마 오, 오 콤마 일 이렇게 돼 있는 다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뭐 이딴 넓이를 구해달래? 이상하죠? 사다리꼴에서 사다리꼴, 사다리꼴, 사다리꼴 빼겠습니다. 큰 사다리꼴은 얼마예요? 일 더하기 오, 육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사. 이제 큰 거에서 여기 조그만한 놈 빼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더하기 삼. 되게 작을 것 같은 답이. 오 더하기 삼, 팔 곱하기 일. 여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삼 더하기 이 곱하기 높이. 여기는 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십이에서 사 빼고요. 이분의 오 빼고요. 삼 뺐으니까 이분의 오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사다리꼴 넓이 구할 줄은 알죠? 뭐 사다리꼴들 빼주면 돼요. 뭐 다른 방법도 있지만 차치하죠.
이런 식으로 지금 대입법만 우리가 사용하고 있죠. 대입법을 사용하는 게 기본적인 풀이다. 그렇게 접근해주면 되겠어요. 대입법 말고 다른 거 안 씁니다. 강화법을 간혹 쓰기도 하는데 그건 진짜 어려운 문제에서 나오고요. 거의 다 대입법이다. 아, 그리고 했을 때 이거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써야 됩니다. x는 y는 뭐 이렇게, 또는 x는 뭐 y는 뭐, x는 뭐 y는 뭐, 이런 식으로 써줘야 돼요. 또는 순서상 표현처럼 표현하기도 하는데 보통 문제에서 허락해줬을 때만 쓰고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적인 해를 쓰는 방법이에요. 천칠십삼 번. x 플러스 y는 이에이고 엑스와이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빼기 사예요. 그러니까 y는 이에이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y의 이에이 마이너스 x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빼기 사. 어? x로 써야죠, 여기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애가 실근 가지는 거니까, 실근 가진다는 건 뭐 하라는 거예요? 판별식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라는 애가 어때야 돼요? 영보다 이상인 거죠? 그래서 a는 이 이하. 최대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실근을 가진다라는 게 이 차 방정식처럼 바뀐단 말이지. 대입을 하면서. 대입을 하면서 이 차 방정식처럼 바뀌죠? 걔가 실근을 가지는 거니까 결국은 판별식을 가져와야 된다는 거예요. 가져오면 된다. 이것도 대칭형처럼 생겼지만 음, 실근을 갖는지 안 갖는지 정도만 파악하는 거니 이렇게 대입을 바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천팔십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A, B, C, D가 모두 정사각형이고 한 변의 길이 A, B, C, D 이렇게 그려졌답니다.
변의 길이를 표현해보면 여기가 A고요, X고요, Y고요. 여기가 X잖아, 그치? 여기가 X 빼기 Y죠. 맞아요? 여기도 X 빼기 Y고요. 그럼 Y에서 X 빼기 Y를 뺐으니까 이와이 빼기 X죠. 그래요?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습니다. A의 한 변의 길이와 B의 한 변의 길이의 합은 팔이고요. A의 넓이와 D의 넓이의 차가 이십사다. X는 팔 마이너스 y라고 할 때 요거 풀어주면 어, 요것만 밑에만 다시 써볼까요? 요거 풀어주면 어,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은 이십사. X 대신에 팔 마이너스 y 대입하면 사 곱하기 팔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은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 플러스 삼십이 와이는 이십사가 되죠. 그러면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더하기 삼은 영인 거라서 y가 일 또는 y는 삼이고요. 그에 따라서 x는 얼마예요? 칠, 그리고 또는 x는 오, 이렇게 두 쌍이 나옵니다. A, B, C, D가 모두 자연수여야 되고요. <coughs> 근데 이와이 빼기 x가 어떻게 돼요? 자연수가 아니죠. 얘가 답입니다. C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넓이고요. 사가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So easy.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일 때는 일 차식과 이 차 방정식인 거, 일 차식과 이 차식인 걸 두 쌍 만든 거예요. 일반적으로 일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면 두 쌍 나오고요. 보통 두 쌍 나와요. 그래서 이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하면 네 쌍 나옵니다. 그 네 쌍 나오는 걸 차례대로 구해주면 되는 건데, 이 문제는 그냥 바로 풀라는 게 아니라 이런 게 써있죠. 이것과 이런 게 있다고 할 때 얘랑 얘의 공통해가 있다는 말은 여기에 어떤 공통의 알파랑 베타가 있고, 그쵸? 근데 여기도 x는 알파고 y는 베타라는 게 성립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알파 베타가 여기에도 성립하고 여기도 성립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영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십육이라는 것의 근에도 알파와 베타가 근이 있을 거라는 거야. 이게 문자가 있어서 못 구하는 애들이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가 A랑 B 같은 게 없이 엑스와이만 순수히 있어서 구할 수 있는 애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 차식과 이 차식이 있을 땐 인수분해 가능한 애가 존재하게 되겠고요. 각각을 일 번 x는 마이너스 y일 때랑 이 번 x는 y일 때라고 연립하게끔 합니다. x는 마이너스 y라면 여기다 대입했을 때 사 와이 제곱은 십육이 돼서 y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y가 이면 x는 마이너스 이, y가 마이너스 이면 x는 이라고 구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x는 y면 얘가 깔끔하게 뭐가 떠요? 영이죠. 그래서 이거 근 없어요. 근 없습니다. 그래서 난 이거밖에 없어. 자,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 더하기 사라서 팔, 이게 a가 되고요. ax 더하기 by는 영이라는 애가 팔 엑스 더하기 by는 영인데 음, x가 마이너스 이랑 이를 대입하면, 이걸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이비는 영이라서 b가 팔이 됩니다. b는 팔, a는 팔. 문제에서 구하란 a 더하기 b는 십육. 실제로 여기 있는 식도 x제곱 더하기 y제곱 ax 더하기 by라는 애가 이 대칭식이기 때문에 이 둘 뭘로 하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대입한 거예요. 공통해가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좀 온전히 알고 있는 거 그 두 개만 뽑아서 새로운 연립 이 차 방정식을 만들고요. 그 해를 이용해서 문제들을 풀어줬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천구십오 번. 이거는 사실 연립방정식 파트에 들어가 있긴 한데 있는 교과서가 있고 없는 교과서가 따로 있어요. 근데 있는 교과서가 좀 더 많아서 소개는 해볼게요. 공통근이라는 건 지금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어떤 특정한 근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건데, 여기에 공통근 알파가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이엠 알파 더하기 구는 영이고요. 이 알파 제곱 더하기 엠 알파 더하기 삼은 영이잖아. 그치? 문자가 두 개 있죠. m이랑 알파. 그래서 이게 좀 거슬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기다 이를 곱해서 연립합니다. 아, 빼줘요. 둘을 빼주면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 더하기 삼이 영이라서 알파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알파가 일이면 <coughs> 알파가 일이면 이엠 더하기 십은 영이라서 m은 마이너스 오가 뜨고요. 그쵸? 양수가 아니게 돼요. 두 번째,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십은 영이라서 m은 오가 뜹니다. 문제에서 말하는 양수 m은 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공통근을 가정하고 연립을 했을 때 문제의 조건에 해당하는 게 하나 존재해서 그걸로 구하는 문제가 존재한다는 거죠. 천구십구 번은 사실 <clears throat> 천구십구 번은 음, 이 교과서 문제로 기억을 하는데 A, B, C, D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뜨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뭐 한다고? 직각삼각형 나오면 피타 닮음 넓이 뭘 쓸지를 고민해야 되고, 문제에서 네 변의 길이가 서로 다른 자연수, 자연수라고 했으면 또 뭘 생각해야 돼요? 대입. 어떻게 대입을 할지 식을 꾸리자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구십일은 팔십일은 y제곱 더하기 사십구라고 쓰고 깔끔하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아니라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삼십이가 되는 걸 얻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대입하면 됩니다. 적당히 자연수 대입해서 뜨게 하면 돼요. 아, 근데 좀 귀찮죠? 그래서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덜 대입할 수 있을까? 무작정 대입하려면 너무 짜증나는데. 그렇구나. 제곱 빼기 제곱 뭐가 떠올라요? 합차 공식이죠. X랑 Y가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자연수고요. 이것도 자연수예요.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가 삼십이야? 약수네. 약수잖아. 야, 삼십이 약수 몇 개나 있다고? 몇 개 있어? 약수 몇 개 있어? 삼십이 약수 몇 개 있냐니까? 무섭게 있죠. 얘가 더 크죠? 명확하게. 뭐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 쌍. 그러면은 아, 자 봐봐. 더한 게 짝수야. 근데 뺀 게 홀수야. 그딴 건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 만약 이 둘을 더하면 뭐가 돼요? 이와이죠. 이와이가 삼십삼이 되거든. 그래서 자연수는 없습니다. 그럼 더해서 십육이고 빼서 이인 거 누구랑 누구 누구 있어요? 구랑 칠이 있고요. 야, 반대로 썼다. 자, 근데 구, 칠은 이미 있죠? 맞아요? 그래서 땡. x는 육과 아, 뭐 그놈의 x가 왜 나오냐. y가 육이랑 x는 이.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구 더하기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칠이라서 십육, 이십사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연수는 다시 한번 말해요. 뭐? 대입이라고. 대입 아닌 경우 없어 거의. 알았죠? 그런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어, 이건 천백이 번을 풀어볼게요. 원래 어, 아예 좀 대표적인 유형이 천백이 번이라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오와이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인데 얘를 다음과 같이 바꿀 수 있어요. 얘랑 얘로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되거든? 근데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려면 그냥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x는 이와이이며 y는 마이너스 일, 결론적으로 x는 마이너스 이라는 답까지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푸는 문제가 이 실수 조건, 정수 조건이면 우리가 대입을 하거든? 근데 실수 조건이라서 대입을 원래는 못 해야 돼요. 왜냐면 대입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라고 고민을 하는데 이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이라는 이 형태를 유도해 냄으로써 문제를 풀어준 거다 봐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뭐 둘 더해달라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삼이겠죠. 답은 마이너스 삼이다. <clears throat> 어디까지 진도를 나가면 적당히 잘 나갔다고 소문이 날까?
여기까지.
뭐? 야, 어떻게 여기까지란 말을 해.
여기 유형 삼까지요.
삼?
현파 일 등도 해야 되잖아요.
아니, 일 등급까지만 더.
응.
그니까.
아, 일 등급이 있구나.
그거 너무 적어.